네, 안녕하세요. 엠씨 달래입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온 곳은요, 여기 수성대학교입니다. 젠마간에 우리 한국, 대구 한국일보 시민기자대학 기본과정 제십오 기 개강식 오리엔테이션을 하려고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학장님. 네, 벌써 시민기자단이 벌써 십오 기가 됐어요.
달래. 그럼요. 예.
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학장님하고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음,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달래야놀자 유튜브에 제가 오늘 한번, 예, 카메라를 켰으니까 우리 학장님하고 한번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 달래야 놀자 유튜브. 오, 네.
자, 뒤에 보니까 오늘 십오 기.
예, 십오기입니다.
와, 벌써 십오 기가 됐어요.
네네네.
그럼 이거 한국일보 시민기자단은 원래 또 대구에 한국일보가 새로 있잖아요, 그 시민이.
그럼요. 한국일보에서 만들었는, 예, 대구 한국일보 시민기자 대학이죠.
예. 그러면 대구 한국일보 시민기자단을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예. 대구 한국일보 시민기자 대학은 어, 이 시대 때, 어, 기존 언론에 대한 그러한, 어, 한계와 폐단을 벗어나서 우리 시민이 주인이 되어서 우리 시민들의 삶을 보듬어, 어, 들춰내고 그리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이 사회에 널리 퍼뜨려서 행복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언론을 배우는 대학입니다.
네. 네. 이야, 너무 취지가 좋아요.
예. 네, 그래요?
근데 우리 대구에도 시민들이 뭐 정말 뭐 요즘 에스엔에스에 많이 활동하거든요.
음. 어, 네네.
활동하면서 사건 사고 같은 것들도 보면은 이제 에스엔에스에 금방금방 올라와요.
예. 예. 음.
불났던 곳이나 뭐 교통이 혼잡한 곳이나 사건 사고가 많으면 이게 실시간으로 발빠르게 올라오거든요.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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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네네. 음. 음, 음,
그러면 우리 대구 시민 기자도 마찬가지.
음.
우리가 이런 걸 이제 신문도, 신문을 통해서도 하지만 이렇게 또 체계적으로 배워서 또 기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또 루트 아닙니까?
음. 음. 그럼요.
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렇게, 아, 방법.
예, 예.
아, 물론 그 언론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겠고, 기본적인 과정에서 기사가 어떻게 쓰여지고, 기사를 어떻게, 예, 발견하는가는 대해서 이제 좀, 어, 배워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이제 기본 과정을 배우고 나서 심화 과정, 그리고 전문 과정을 통해서, 어, 시민 저널리즘을 발간하는 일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렇죠. 야, 저도 이제 대구 시민 기자들 전에 예, 사기거든요.
예. 사기시잖아요.
저는 처음에 이제 에스엔에스를 좀 활동하기 위해서 좀 체계적으로 문장이라든지 이런 문법들을 배우고 싶어서 왔잖아요.
<laughs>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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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제가 유튜브까지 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예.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 기, 블로그 기자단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일들을 홍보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교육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오, 오케이. 네. 음. 아, 예. 물론 홍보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서 잊혀져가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춰내고, 그리고 골목골목에서 일어나는 아름다운 삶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어, 보도하는 그러한 역할도 하게 됩니다.
음. 네네. 그리고 그거 말고도 또 우리 시민기자단이 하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아, 많죠.
그 여름 되면 문경에 맨발 걷기도 하고 또 뭐, 뭐 모델?
어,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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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니어 모델도 하고 이런 것들이 많은데 한번 또 간략하게 소개해 주세요.
아, 그거는 대구 한국일보에서 이제 주최하는 어떤 다양한 이제 지역의 행사들이죠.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지역의 행사들도 많고 일단 일 차적으로 우리 시민기자단을 와서 이제 조금 이따 기본적인 거 배우고 심화과정, 전문과정이 배우면은 정말 우리 대구의 한국일보 시민기자단의 저널리스트로 활동도 할 수 있고.
음, 음, 음흠. 음흠. 그렇지. 그렇지.
야, 그래서 예, 벌써 제가 한 몇 년 전에 사기였거든요.
네, 많이 오십시오. <laughs> 예.
그래서 일 년에 한 두세 번 우리 이런 기수들을 또 우리가 또 입학을 시켜서 또 졸업까지 시키고, 처음에는 이제 시작이 좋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laughs>
근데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요번에 이 십오 기도, 예, 오늘이 시작이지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해줬으면 너무너무 영광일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학장님하고 제가 또 이렇게 한번 유튜브를 틀고 우리 대구의 한국일보 시민기자단을 또 한번 취재하러 왔습니다.
<laughs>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요, 뒷얘기는 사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오늘 지금 이제 뒤에 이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고 이제 입학은 조금 있으면 시작을 할 텐데, 어, 우리 하기 전에 또 여기 멋진 공연이 하나 있다고 해요. 오카리나의 또 대구에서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그와 함께 우리 오늘 어, 십오 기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구의 한국일보 시민기자단 입학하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